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하나님 나라의 점진성이라고 했는데, 점진성이라고 하는 말은 처음에는 희미하고 또 작고 추상적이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분명해지고 확고해지고 구체화되는 그 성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진성은 언제나 시간의 흐름을 두고 그 변화의 가능성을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점진성과 상대적인 말로 즉각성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즉각성은 즉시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즉시로. 사실 점진성이라는 말과 즉각성이라고 하는 말은 사실 동시에 사용되는 말은 아니죠. 뭐 즉각적이면 점진적일 필요가 없고 또 점진적인 거라면 즉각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구원에 있어서는요, 즉각성이란 말과 점진성이란 말이 사실 동시에 사용됩니다. 구원은 즉각적이면서도 점진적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을 때 우리는 즉각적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언약으로 세워진 하나님의 은혜이자 섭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즉각적으로 구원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즉각적인 구원의 역사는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점차도 점차로 그 거룩한 삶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아주 분명해집니다. 그런 맥락에서 하나님 나라의 점진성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했을 때 우리 마음속에 즉각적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우리의 심령 속에서 점점 더 자라나게 됩니다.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그분의 주권과 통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즉각적으로 구원받지만 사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처음부터 주님 뜻대로 살지는 않죠. 주님의 다스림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지는 않습니다. 날마다 그 마음에 예수님을 품고 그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게 되었을 때 우리는 점점 더 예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갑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처음에는 겨자씨 같고 누룩같이 아주 작게 시작한다. 그것을 얘기하는 거죠. 삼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말씀하셨습니다. 또 삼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하나님 나라를 이 겨자씨와 누룩으로 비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천국은 이와 같이 처음에는 아주 작게 임한다, 작게 시작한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너 인생 전체를 다스리는 큰 나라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이것은 이 땅을 살아가는 천국 백성의 자세에 관해서 사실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을 우리가 쉽게 만질 수 있는 겨자씨와 누룩으로 비유하셨습니다. 이 말은 뭡니까? 천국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너 삶 가까이 있는 것이다. 내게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복이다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너희 믿음과 더불어 너희 그 십 년 가운데 점점 더 성장해 간다, 자라나간다, 커져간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믿음으로 견고하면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나라 또한 온전하게 되고 그리고 능력 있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나면요, 여러분 참 많이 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천국에 대한 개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천국, 우리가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도 천국에 대한 얘기 많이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라고 해서 천국 얘기 안 하는지 아십니까? 천국 얘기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떨 때 천국 얘기 많이 합니까? 자기 마음이 흡족할 때 천국 얘기 많이 합니다. 제가 예전에요, 우리 노인교실 사역을 했었는데 제가 천국 갔다는 말 제일 많이 들었을 때가 언제냐면 어르신들 모시고 목욕탕 갔을 때예요. 목욕탕, 온천 같은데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 탁 넣어드리면 아이고 여기가 천국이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또 맛있는 음식 먹을 때 야, 이게 천국이다, 천국에 다른 게 없네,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사람의 마음에 만족감이 있으면 천국이랍니다. 천국이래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나서 점점 더 이 천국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거죠. 내 마음에 만족되는 것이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게 천국이죠. 달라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말씀에서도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이전에는 세상의 형통이 천국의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 믿고 나서 천국의 개념이 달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만족을 시키는 것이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만족 드리는 것이 천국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기쁨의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만족돼야지 내가 기쁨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 마음에 만족이 안 될지라도 하나님 뜻에 부합되면요, 내가 어렵고 힘들지라도 내 마음에 희락이 생깁니다. 기쁨이 생깁니다. 이건 누가 하시는 겁니까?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 성령이 있다고 하시는 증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비록 몸도 힘들고 또 우리 삶 가운데서는 큰 기쁨의 요소가 아니다 할지라도 내 마음에 기쁨이 시작되는 겁니다. 내 마음에 만족감이 시작되는 겁니다. 왜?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을 살다 보니까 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천국이 점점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점진성이죠. 천국이 점점 더 구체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천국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항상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점점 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진짜 나라인 것으로 분명히 다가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점진성이라는 거예요. 삼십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제대로 된 나라, 견고한 나라에 의지하게 돼 있어요. 사실은 인간은 그렇습니다. 견고한 나라에 의지하게 돼 있어요. 천국이 처음에 우리 마음속에 임했을 때는 그 견고한 나라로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 나라의 실질적인 나라는 정말 견고하고 온전하고 그리고 능력의 나라지만 사실 우리 마음속에 임한 이 천국은 사실은 처음에는 너무 미미하게 사실 자리 잡게 됩니다. 근데 우리 믿음과 더불어 점점 더 그 나라가 견고해지면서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 나라가 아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더 의지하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세상만 의지하던 사람들이 처음 예수를 믿기 시작하니까 그 다음에는 예수님에게 감사하긴 하는데 그 나라에 의지하는 마음은 사실 없었어요. 여전히 옛사람의 삶 방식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옛사람의 삶의 방식을 버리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그 점점 더 하나님 나라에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 이와 같은 겁니다. 처음에는 너무 미미하게 보였는데요. 나중에는 정말 그 나라, 그 나라에 의지하는, 정말 공중의 새들이 날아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에게 맡겨요. 하나님 나라에 맡기는 삶으로 바뀌어지지 않습니까? 내 인생을 전체를 기댈 수 있는 큰 나무로 사실은 온전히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임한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하면 소망할수록 날마다 자라나는 나무고, 예수의 생명으로 자라나는 나라고, 영적으로 예수님을 사모할 때, 그 예수님께 말씀으로 순종할 때 그 나라는 우리 마음속에서 점점 더 확장되어지고 그리고 점점 더 견고해진다. 그리고 견고해진 나라는 다른 세상 나라가 무너진다 할지라도 우리를 흔들 수 없는 우리의 온전한 보호처가 된다. 도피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구약 성경 보면 도피성에 관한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죄인들이 그들이 피할 곳을 찾는 것이 도피성 아니겠습니까? 근데 사실 오늘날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나면 그 다음부터 우리의 가치관이 달라지기 시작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세상의 문제 때문에 영향받는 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사실은 좋은 일이 있으면 행복하다가도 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냥 낙심하여 그냥 땅바닥까지 절망하여 떨어지는 것이 사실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아주 견고하게 서면요, 세상 나라가 무너지더라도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있기 때문에 결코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의지하는 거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고백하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실 우리가 그래서요, 처음 믿음 생활할 때는 우리가 이제 옆에서 권고를 많이 합니다. 기도하십시오. 믿음으로 될 겁니다. 하면 우리 마음속에서는 정말 믿음으로 될까? 믿음만으로 될까? 그렇게 고민하고 의심하던 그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요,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런 마음 바뀌는 거예요. 우리 입술의 고백이 달라져요. 예수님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와 함께 하시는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될 것입니다. 고백이 달라지는 거예요. 입술이 달라지는 거예요. 옛날에는 막 의심하던 목소리가 나중에 확신의 목소리로, 기도할 때도 마음이 담대해지고 바뀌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섰기 때문에 사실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요 말씀하신 천국은 예수님과 직결되는 겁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예수님 의지하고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여 큰 나무가 되어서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천국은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를 품는 나라예요. 품는 나라입니다. 내 심령 속에서 자란 하나님 나라가 나를 품을 뿐만 아니라 어느 순간 나를 통해서 사람들을 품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왜 전도하시는 겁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임한 그 하나님 나라가 너무나 크고 놀랍고 그리고 견고하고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 감동적이기 때문에 그 나라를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게 임한 그 하나님 나라로 당신을 품기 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삶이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부터는 다른 것을 바라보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 바라보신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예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성령으로 임한 그 하나님 나라가 큰 나라가 되어서 우리가 진정으로 기쁨과 그 능력이 무엇인지를 세상에 증거해야겠습니다. 우리는 보이는 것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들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누리시는 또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마음속에 겨자씨처럼 임하여서 나중에는 공중의 새가 깃들 정도로 큰 나무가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 마음속에 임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는 점점 더 자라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비록 세상에서 낙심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세상에 의지하는 삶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 마음에 견고하게, 에, 견고하게 서 있는 하나님 나라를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신 것 감사합니다. 항상 기도하며 예수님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